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오늘 수련은 골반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요가입니다. 양발 뒤꿈치와 회음부가 같은 선상에 오도록 무릎을 바깥쪽으로 좀 넓게 열고 앉아볼게요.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여서 매트로 완전히 붙여줍니다. 숨을 마시면서 척추를 열어주고 고개 들어주며 시선 천장. 숨을 내쉬면서 뒤로 최대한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며 시선 배꼽. 마시는 숨에 엉덩이 뒤로 빼고 가슴 들고 고개 들고. 내쉬는 숨에 골반 말아주면서 최대한 날개뼈 사이 멀어집니다. 마시는 숨 열어주고 내쉬는 숨 동그랗게 말아내며 시선 배꼽 바라보고 숨을 마시면서 오른쪽으로 원을 크게 그려볼게요. 내쉴 때는 말아주면서 배꼽 보고 마시는 숨에 열어주면서 고개 들고 내쉬는 숨에 말아주고 배꼽 보고 마시고 내쉬고. 자, 방향 바꿔서 반대로 가슴이 들릴 때에는 고개도 들고 말아줄 때는 고개도 숙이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최대한 커다랗게 그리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시선 배꼽. 두 손을 깍지 껴서 머리 위로 기지개 한번 멀리 켜낼 거예요. 엉덩이를 빼면서 가슴 들고 고개 들고 내쉬는 숨에 손을 바깥쪽으로 크게 돌립니다. 자, 오른손 머리 위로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 지그시. 이때 고개를 숙이지 마시고 고개를 드세요. 자, 여기까지 괜찮은 분들은 몸통을 왼쪽으로 살짝 기울입니다. 몸의 오른쪽 옆 라인을 전체적으로 늘려주고 고개 숙여지지 않도록 고개 들어주고 숨 쉬어주고 마시는 숨에 올라와서 내쉬는 숨에 손 풀어주면서 반대로. 마찬가지 팔꿈치 최대한 누르면서 고개를 드세요. 조금 더 여유가 되는 분들은 뒤통수로 팔뚝을 살짝 밀어줍니다. 괜찮은 분들은 몸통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고개 숙여지지 않도록 고개 들고 숨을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풀어주고 다시 앞으로 가져와서 손가락 방향이 몸통 쪽을 향하도록 바닥에 짚어볼게요. 양손의 무게를 다 실어줘도 괜찮고 한 손씩 한 손씩 손목 스트레칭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자극이 다 괜찮은 분들은 손바닥 동시에 눌러주면서 등을 동그랗게 시선 배꼽, 손목 안쪽 꾹, 숨을 마시면서 고개 들고 풀어주면서 깍지, 숨을 마시면서 머리 위로 기지개, 고개 들고 숨을 내쉬면서 크게 돌리고 숨을 마시면서 등 뒤에서 깍지. 자, 가슴을 앞쪽 천장을 향해 밀어 올리세요. 거기까지 괜찮으면 고개도 한번 젖혀봅니다. 거기까지도 호흡이 괜찮다면 손을 좌우로 움직여보고 위아래로 움직여보고 손바닥 사이 꼭 붙여냈다가 풀어주며 제자리로 두 손을 머리 위로 만세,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트위스트. 자, 만세하는 이유는 척추를 쭉 끌어올려서 공간을 만든 다음에 비틀려고 그러는 거예요. 가슴을 한번 들어주세요. 다시 중앙으로 오고 마시는 숨에 척추 쭉 늘리고 내쉬는 숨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가슴과 명치는 들어 올립니다. 시선 뒤쪽으로 멀리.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고 양손을 엉덩이 뒤쪽에 짚으면서 두 다리 무릎을 세워주세요. 두 다리 오른쪽으로 한번 넘겨봅니다. 최대한 무릎이 바닥에 닿게. 다시 세워서 왼쪽으로. 왼무릎 안쪽 매트에 완전히 닿아야 돼요.
다시 세워서 오른쪽. 다리 모양 그대로 유지하며 척추를 세워주세요. 자, 왼쪽 엉덩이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고관절이나 무릎 안쪽으로 좀 뻐근한 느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괜찮으니까 그냥 움직이세요. 그리고 왼쪽 종아리의 각도는 가능하면 구십 도 바깥쪽으로. 자, 엉덩이 한번 꾹 눌러주며 왼손 옆쪽 매트. 가슴 펴주면서 오른손 귀 옆으로 길게 늘립니다. 지금 자세에서 호흡이 가능한 분들은 왼쪽 팔꿈치를 굽혀 새끼 발가락이 터치할 수 있도록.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다시 무릎 세워주면서 두 다리 왼쪽으로. 마찬가지 척추 세우며 오른쪽 엉덩이 들썩들썩. 기울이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엉덩이만 들었다가 내렸다가 하는 것도 좋아요. 자, 괜찮은 분들은 오른손 옆에 바닥, 왼손 귀 옆으로 바로 늘리세요. 나는 조금 더 여유가 있어 하는 분들은 오른 팔꿈치 굽혀서 좀 더 깊게 내려갑니다. 숨을 마시면서 올라오고 다시 무릎을 세워주면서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이번에는 다리 모양은 똑같은데 접어져 있는 오른 다리를 대각선으로 한번 펴볼 거예요. 아까보다 왼쪽 고관절과 무릎 안쪽 자극 좀 더 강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들썩들썩 움직이거나 여유가 되는 분들은 몸통 왼쪽으로 기울이면서 오른손 귀 옆으로 늘릴게요. 자, 똑같아요. 왼 팔꿈치 굽힐 수 있으면 한번 굽혀보세요. 오른 발끝에서부터 오른손 끝까지 반대 방향으로 멀어지도록. 마시면서 올라오고 오른 다리 접어주고 무릎 세워주면서 다리 왼쪽으로. 자, 똑같은데 왼 다리를 펼쳐 두 다리 간격을 가능하면 넓게, 힘들면 구십 도. 자, 엉덩이 들썩들썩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유 되는 분들은 바로 몸통 기울이면서 왼손 늘릴게요.
왼발 끝도 멀리 늘려주고 왼손 끝 더 늘리고 오른쪽 엉덩이 바닥으로 지그시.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왼다리 접어주고 다시 두 다리 무릎을 세워주면서 그대로 발바닥 붙여냅니다. 바다코나아사나. 자, 다리 모았으면 엉덩이 들썩. 양손바닥 무릎 안쪽을 꾹 누를게요. 오른손으로 오른 무릎 안쪽 밀어주며 몸통 왼쪽으로 트위스트. 왼손 모양 신경 쓰지 마시고 오른손으로 최대한 밀어요. 그리고 오른쪽 어깨 앞선이 매트 쪽을 향해 한 번 더 내려집니다. 마시는 숨 올라오고 내쉬는 숨 반대로. 자, 왼손으로 밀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미셔야 돼요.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꾹 눌렀다가 숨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숨 내쉬며 앞으로. 자, 손바닥으로 무릎 안쪽 똑같이 누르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최대한 내려갔으면 양손 귀 옆으로 만세. 자, 이제 여기에서 더 여유가 있는 분들은 손바닥을 앞쪽으로 더 늘려요. 최대한 손을 먼 곳에 짚었다가 상체 올라오세요. Double pigeon 갑니다. 오른 다리를 밑에다가 구십 도, 왼 다리를 그 위에다가 구십 도. 자, 정강이 같은 선상, 무릎, 발목, 발목, 무릎 같은 선상. 왼쪽 무릎이 많이 들릴 수도 있지만 괜찮습니다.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상체 앞으로 한번 기울여 볼게요. 왼쪽 고관절, 왼 무릎 혹은 엉덩이 자극이 좀 들어올 수 있어요. 가슴 최대한 종아리 안쪽에 지그시 눌러냈다가 올라오세요. 자, 위에 있는 왼다리를 아가 안듯이 한번 안아보고, 자, 오른다리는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한 번에 휙, 왼쪽 종아리 안쪽과 가슴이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한번 꾹 안아주세요.
왼손 왼발 발날 바깥쪽, 다리를 펼 수 있는 만큼 천장을 향해 펼쳐봅니다. 발끝도 당기셔도 되고요. 발등을 길게 늘리셔도 좋아요. 왼다리와 상체에 좀 더 가깝게 밀착시킬 수 있으면 이마 정강이 터치. 어깨 힘 살짝 풀어주세요. 숨 마시면서 무릎 접고 아래다가 내려두고, 자, 오른다리 그 위에다가 촘촘하게 다시 쌓아 올립니다. 정강이 일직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볼게요. 자, 가슴으로 종아리 안쪽을 누르기가 벅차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팔을 이용해서 눌러주시면 돼요. 두 가지 자세 다 좋습니다. 내쉬는 숨에 살짝 더 기울였다가 숨 마시면서 올라오세요. 자, 오른다리 아가 앉듯이 왼다리는 안쪽으로 좀 더 휙 갖고 오고 등이 뒤로 너무 빠지지 않도록 가슴을 천장 쪽을 향해 좀 끌어올리셔야 돼요. 오른손으로 오른 발날 바깥쪽 잡아 다리 천천히 천장. 상체와 하체가 좀 더 가깝게 밀착되는 것도 좋고, 혹은 누가 내 정강이를 살짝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한번 쭉 펼쳐내셔도 좋습니다. 호흡이 된다면 상체와 하체에 살짝만 더 가까워지고 마시는 숨에 무릎 접고 숨 내쉬며 다리 제자리. 자, 정강이 교차시키며 두 다리 뒤로 보내 테이블 포즈. 발끝 세워주며 바로 down dog으로 넘어갈게요. 괄약근 아랫배 턱끝 잠궈주고 손가락 사이 넓게 뒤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숨 마시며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와 single pigeon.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상체는 앞으로 내려갑니다. 이 자세를 잡을 때는 오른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과 내 오른쪽 갈비뼈보다 무릎이 바깥쪽으로 더 나가 있어야 돼요. 숨을 마시면서 상체 세우고 오른 다리 뒤로 가져가며 down dog. 뒤꿈치 바로 바닥으로 지그시 허벅지에 힘. 숨을 마시며 왼다리 앞으로 single pigeon. 마찬가지 왼쪽 갈비뼈보다 무릎 더 나가 있고 오른다리 골반 뒤로 잘 뻗어져 있으면 상체 앞쪽으로 숙여봅니다. 자, 엉덩이에서부터 허벅지 바깥쪽으로 좀 자극이 들어올 거예요. 마시는 숨 올라오고 왼다리 뒤로 가져가며 down dog. 자, 두 다리 양손의 간격을 조금 더 좁게 잡아봅니다. 그리고 뒤꿈치를 들어주면서 뒤꿈치만 바깥쪽으로 돌아가도록 복숭아뼈에서부터 종아리 바깥쪽, 정강이 바깥쪽으로 자극이 들어올 거예요. 다시 뒤꿈치 안쪽으로 시선 손과 손 사이 정강이 교차시키며 엉덩이 바닥, 두 다리 바깥쪽으로 열어주며 박쥐 자세. 척추 좌우로 왔다 갔다. 엉덩이 앞뒤로 왔다 갔다. 자, 이 움직임 할 때는 약간 좀 과장된 듯이 과장해서 더 많이 움직이세요. 척추도 오른쪽 왼쪽 돌려주고 움직임이 잘 안 나오더라도 자꾸 배를 내밀듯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중앙으로 돌아와서 발끝 한번 당겨볼게요. 숨을 마시면서 손을 머리 위로 기지개 멀리. 숨을 내쉬면서 손 풀어주고 다시 숨을 마시면서 바로 기지개 멀리. 숨을 내쉬면서 풀어주고 마시고 이번에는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호흡하세요. 왼쪽 옆구리 최대한 길게 늘리고 왼팔 쭉 펴주고 숨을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반대로 오른팔을 최대한 펴려고 한번 해볼게요. 호흡 유지. 숨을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풀어줍니다. 자, 앞으로 한번 기울여 볼게요. 엉덩이를 뒤로 뺄 수 있는 대로 많이 빼주면서 손을 한보 앞으로. 자, 소자세 하듯이 다시 한번 엉덩이 빼고 가슴은 들게요. 그 다음에 팔꿈치 바닥. 자, 등이 말려서 쓰일 수 있어요. 최대한 안 되더라도 엉덩이를 빼고 가슴을 드셔야 돼요. 거기까지 괜찮으면 팔꿈치 열고 손등 겹쳐 이마 손등. 거기까지 괜찮으면 귀 옆으로 만세. 이때도 마찬가지 엉덩이를 빼주며 배꼽은 바닥. 가슴은 약간 들어주는 거예요. 움직임은 다 똑같습니다. 머무를 수 있는 단계에서 엉덩이 계속 빼고 가슴 드세요. 손 어깨 밑에 짚고 등 말아서 올라올게요. 다리 안으로 털썩털썩. 주먹 말아주어서 다리 바깥쪽 한번 두들두들. 다리 안쪽 한번 두들두들. 바깥쪽. 자, 엉덩이 허리 이어지는 데까지 두드려요. 그렇죠. 안쪽. 무릎 주변. 다시 다리 바닥 두드리고 천천히 등 대고 눕습니다. 자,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왼무릎을 가슴 쪽으로 한번 쭉 당길게요. 왼다리를 펼 수 있는 만큼 펴주고 다리가 얼굴 위가 아니고 얼굴 왼쪽으로 내릴 수 있는 만큼 한번 내려보세요. 손은 내가 잡기 편안하게. 자, 여유가 되는 분들은 왼손으로 발 뒤꿈치를 눌러서 발가락이 매트에 닿을 때까지.
돌아올 때는 천천히 다시 중앙으로 무릎 굽혔다가 오른손 왼무릎 바깥쪽 잡으며 비틀기. 간혹 왼쪽 어깨 많이 들리는 분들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하세요. 제자리로. 자, 오른 무릎 가슴, 다리 천장, 발이 얼굴 위가 아니라 얼굴 오른쪽 매트를 향해서 내려집니다. 양손 다 쓰셔도 되고요. 괜찮은 분들은 오른손만 이용해서 발 뒤꿈치를 지그시 누르세요. 돌아올 때는 최대한 천천히 무릎 굽혀 가슴, 트위스트, 오른다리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무릎을 가슴 쪽으로 다 당겨올게요. 손과 다리를 천장으로 탈탈탈탈탈탈 털어냅니다. 마지막 모관 운동. 모관은 그냥 팔다리 쭉 펴고 최대한 빠르고 최대한 세게 털기만 하면 돼요. 달달달달달달 터세요. 마지막 십 초는 손과 다리 그대로 멈춰서 천장을 향해 들고 있으세요. 바닥을 향해 털썩 사바아사나.
이제 의식을 천천히 깨워주세요. 두 다리 무릎을 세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중앙, 무릎 가슴 지그시, 좌우로 왔다 갔다. 다리를 펴냈다가 한 번에 휙 굴러서 수카사나로 앉습니다. 목이 불편하지 않은지 목 한번 움직여보고 어깨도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손목도 한번 크게 돌려주세요. 손을 깍지 껴 손가락 마디마디 꾹꾹 눌러주고 뒤로 살짝 뒤집는 것도 좋습니다.
자, 오른쪽 옆구리 한번 길게 늘리고 올라와서 왼쪽 옆구리 한번 길게 늘리고 올라와서 왼쪽으로 가볍게 비틀고 오른쪽으로 비틀어주고 중앙 발바닥 붙여주는 바타코나 아사나, 앞으로 전굴, 올라와서 다리 모았다가 두 다리 뒤로 보내 바즈라 아사나 혹은 비라사나. 손바닥을 무릎 위에 얹고 마무리 호흡. 크게 호흡하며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떼.